어떻게 머리를 맞추냐고. 달리면서 쏜다고? 아이고 참. 암살에 ABC가 없는 거예요. 그건 그냥 쇼한 거야. 쇼. 쇼한 거라고 그냥. 에휴, 뭐 더 말해봤자 들면 들어. 자, 결론 뭡니까? 이런 놈한테 왜 속냐 이거예요. 왜 이런 놈한테. 이런 아줌마한테 왜 속냐 이거예요. 이 박근혜 아줌마한테. 예? 왜 미혹당하냐 이거예요. 왜 사람들이. 하지만 미혹보다 더 중요해. 미혹 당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중요한 거 우리 그리스도의 궁극의 목표가 뭐냐 이거예요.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근데 형제, 자, 야고보서 나오지. 눈에 보이는 형제도, 아니, 눈에 보이는 형제도 사랑하지 못한 새끼가 무슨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큰 소리 치냐고. 맞는 거예요. 성도들하고도 불화가 있는 사람들이 무슨 하나님과 그 하나 되겠습니까? 성도들하고도 마음을 합치지 못하는데 주 안에서 하나가 돼야 되는데 사랑이 없으니까 하나 되지 못하고 믿음이 없고 말씀이 없으니까 하나 되지 못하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물론 지금 시대는 너무 지저분한 가짜 그리스도인도 막 넘쳐나니까 진짜 생각해서 때려 죽여도 시원찮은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 전 세계에 그리스도인 척 사기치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상처받으니까 다 불신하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수많은 믿음의 선대들이 불신에 덮여서 못 벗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사실 그 본질이 뭐냐면 내 자신 더러우면 좋다. 내 자신은 깨끗하냐 이게. 내 자신 똑같은 더러운 놈 아니야 이게. 예수님이 더러워서 더러운 제자들하고 더러운 세상 상대해서 그 이적도 행하고 말씀들을 보이냐 이거. 하물며 더러운 놈이 뭐 그렇게 깨끗한 척하냐. 결국 주 안에서 하나 되는 거의 본질은 뭐냐면 회개입니다. 회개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하나 돼야 되는 거예요. 회개하는 마음으로. 응? 격려. 자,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어떤 격려. 왜 격려가 제일 먼저 나오냐? 격려가. 다른 게 또 많은데 왜 격려가 제일 먼저 나오냐? 칭찬이 아니라. 결국 사랑이라는 겁니다. 나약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형제를 세워줘야 되는 거예요. 격려해야 되는 거예요. 격려. 격려가 최우선인 거예요. 왜 욕하는 사람들이 먼저 배교했겠냐 이거예요. 격려를 했어야지. 격려를. 안타까워하고 많은 사람들이 배교를 통해서 상처받는데 그들을 격려하기보다는 그들의 상처는 외면하고 나간 사람들 욕하기 바쁜 거예요.
남을 깎는 건 쉬운 겁니다. 남을 깎는 건 쉬워요. 우리나라 정치가 왜 개판 저지 쓰레기 정치로 전락하고 있습니까? 이게 간단해. 노무현 대통령 이래로 이게 자꾸 정치가 저질화되고 있거든요. 왜 저질화될 수밖에 없냐? 노무현 대통령은 대통령의 정점이에요. 보니까. 노무현 대통령보다 더 대통령 잘하는 사람도 없었고 앞으로 잘할 사람도 없어. 노무현 대통령이 왜 그럼 대통령의 정점이야? 노무현 대통령은 대통령이라는 그 직 자체에 충실했어요. 그래서 대통령이 해야 될 것만 하고 대통령이 하면 안 되는 걸 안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인대로 욕을 처먹는 거야. 사람들은 대통령을 원하는 게 아니었어요. 뭘 도끼방망이를 원했다. 어? 가끔은 법도 어기고 가끔은 인권도 무시하고 가끔은 야비한 슈퍼스를 하면서 국민의 욕망을 충족해주는 거야. 누구처럼 나치 독일의 그 국민들처럼 폴란드 침공 할 수도 있지. 러시아 학살 할 수도 있지. 영국 침략 폭격할 수도 있지. 위대한 독일 제국을 건설하면 그 지금 어떤 사람이 독일 나치 제국에 대해서 평가하는 거잖아. 이 새끼들은 이 독일 놈들이 문제가 뭐냐면 이 그들 그 나라 국가부터 개판이라고. 무슨 어디부터 어디까지인데 그 어디 그러니까 마치 성경에서 이 이스라엘 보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하잖아요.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문제가 안 돼. 왜? 그건 하나님께서 정해진 영토니까 상관없는데 이 얘네들이 말한 어디서 어디까지는 남의 영토라 이거예요. 그게. 예? 그러니까 남은 손해를 입히고 자기는 이익을 보겠다. 그 발상에서 나온 거라 이게. 그러니 이 국가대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침략을 안 할래 안 할 수 없는 거예요. 진정한 애국자는 결국 그걸 침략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남이 뺏어간 영토를 우리 조국의 금쪽 같은 영토를 되찾아야 되니까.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일제는 뭐야? 일제도 마찬가지, 일제도. 그러니까 애국이란 것에 대해서 이 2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사람들이 깨달은 게 애국이 뭐냐 이거지 도대체. 이딴 게 애국이냐. 이런 게 애국이냐 이거. 참. 세상의 방식, 그리스도의 방식의 차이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왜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결국 왜 휴거예요, 휴거. 왜 아까 말했죠. 왜 그 나간 사람들 욕하는 게 문제냐. 응? 남 비방하고 남 욕하고 그거 쉽다 이거예요. 그런 거 쉬워. 그 편해. 사실 그게 무슨 이익이에요. 뭐 그렇게 그 성경적인 거에 도움이 되냐. 내가 반공을 왜 비판하니까? 원수를 사랑하라는 하나님 말씀이 분명히 존재해. 왜 지멋대로 성경보다 앞선 그 사상과 이론을 내세우냐.
주 안에서 하나 돼야지. 자, 아까 말했죠. 격려. 왜 격려가 중요합니까? 그리스도는 다 나약해요. 다 좌절해. 다 한심해. 다 더러워. 더러워요. 인간은 더럽다. 깨끗했으면 그 인간이야? 천사지 그냥? 응? 더러우니까 인간이지. 응? 아담 이래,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 먹은 이래 모든 인간 다 더러워요. 다 피라는 더러운 걸 몸속에 흐르고 있다고. 피 묻으면은 더럽습니까? 깨끗합니까? 피가 묻었는데. 물이면 몰라. 더럽다고. 피가 많이 묻을수록 더러워지는 거예요. 세균, 아이고. 근데 그 피가 우리 몸에 흐른다. 그 피가 죄의 핵심이라 이거예요. 죄를 지면 피를 흘린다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더러운 인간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 될 수 있습니까? 서로가 서로의 더러운 거, 서로의 잘못된 거를 용납하고 받아들이고 감싸주고, 누가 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주셨던 것처럼, 어? 남을 비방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어? 나치나 일제가 애국한다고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아, 폴란드 놈들도 이상한 쓰레기야. 뭐 러시아 놈들은 이상한 쓰레기야. 뭐 영놈들은 뭐 쓰레기, 남 쓰레기, 남 쓰레기 막 <laughs> 남을 비방하는 게 애국의 시작인 거야. 그런 나라 꼬라지가 어떻게 됐어요? 그딴 걸 하는 나라 꼬라지가. 그래서 그리스도인도 격려를 누구한테 합니까? 잘난 사람한테 격려해요? 잘하고 있는 사람한테 격려해요? 어? 승승장구해서 격려해요? 그러면 오히려 모독으로 느끼지, 그런 사람은. 어? 아니, 방금 전에 마라톤 1등 했어. 근데 어떤 사람이 와서, 아, 좀 더 노력해봐. 안타깝지? 조금 더 노력해봐. 좀 더 노력하면 1등 할 수 있어. <laughs> 미친놈이지. 방금 전에 마라톤 1등 해가지고 금메달 사람한테 좀 더 노력하면 1등 할 수 있어라고 격려를 해봐. 미친놈이지, 그건. <laughs> 이건 도련놈이지. 무슨 1등 한 사람한테 1등 해. 에? 뭐야, 농담하는 거야. 뭐야, 뭐 나 놀리는 거야. 어? 어? 뭐라는 거야? 뭘 어떻게 하는 거야? 격려는 1등 못한 사람들한테 1등 할 수 있다고 하는 게 격려고, 어? 완주를 못한 사람한테 완주할 수 있다고 하는 게 격려고, 더러운 사람한테 깨끗해질 수 있다고 하는 게 격려고, 성경적이지 못한 사람한테 성경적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게 격려고. 격려예요. 부족한 사람, 서로 부족하니까 서로의 잘못을 용납하고, 그렇다고 <laughs> 비성경적인 걸 용납해가지고 에큐메니칼 같이 합시다, 이런 헛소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참 그리스도에 하나 된다는 게 그래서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잘못하면 이게 이 마귀지나 이런 죄를 합리화시켜주는 것 같고, 잘하자니 하여튼 그러니까 사랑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랑이 없으면. 응? 같은 사랑을 가지고 하나 돼야 되는 거예요. 한 생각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생각이 한 생각으로 발전해야 되는 거예요. 참.
이게 사실 설교가 무슨 의미가 있겠냐라고 생각될 정도로 실천은 어려운 겁니다. 설교가 쉽지. 예? 같은 생각 가지세요. 한 마음, 한 생각을 가지세요. 실천이 어렵지. 실천이. 예수님이, 예? 그 실천하기 어렵듯이. 예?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예? 예? 땀이 피처럼 흐르도록. 우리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도하십니다. 진리로 인도하세요. 진리로 인도하는 게 뭐냐 이거예요. 아, 정확히 말해. 정확히 왜 진리로 인도하시냐 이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하나 되기 위해서. 성도들이 하나 되고 성도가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자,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겠냐? 뭐? 인정을 해야 돼요. 제일 먼저 인정해. 내가 부족한 사람이니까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격려. 그 다음에 또 사랑의 위로. 그 다음에 성령의 교제. 그 다음에 인정. 그리고 자비. 하나같이 뭡니까? 하나같이. 허물을 덮어주고 부족한 걸 메꿔주고. 근데 그럼 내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내가 넘치는 사람에서 메꿔주는 건가? 아니지. 나도 부족한 사람이야. 첫째는 그거예요. 내가 넘쳐서 한다면 그거는 그냥 교만이고 그거고, 먼저 해야 될 건 내 자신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인정있지. <laughs> 인정이나. 응?